디지털 전환은 교육 분야에 큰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학습 방식, 교사의 역할, 교육기관의 운영 방식 등이 디지털 도구와 기술의 발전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특히 맞춤형 학습, 온라인 교육, 하이브리드 학습 모델, 에듀테크의 혁신, 다양한 평가 방식, 글로벌 학습 커뮤니티, 데이터 기반 교육 등이 교육의 질과 접근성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디지털 도구와 AI를 통해 자신의 속도와 스타일에 맞춰 학습할 수 있으며 온라인 수업을 통해 시간과 장소의 제약 없이 학습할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학습 모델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학습의 장점을 결합해 더 유연한 학습 환경을 제공합니다. 에듀테크는 인공지능, 가상현실, 증강현실 등을 활용해 몰입감 있는 학습 경험을 제공하며 디지털 평가 도구는 프로젝트 기반 학습과 포트폴리오 평가 등 다양한 평가 방식을 가능하게 합니다. 교사는 지식 전달자가 아닌 학습 코치, 멘토로서 디지털 도구를 활용해 학생들의 학습을 지원하고 개별 학습 계획을 수립합니다. 디지털 기술은 글로벌 학습 커뮤니티를 형성해 다양한 문화와 지식을 공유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빅데이터와 분석 기술은 학생들의 학습 데이터를 분석해 맞춤형 학습 계획을 수립하고 학습 경과를 모니터링하며 보다 효과적인 교육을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디지털 전환은 교육 분야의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를 수용하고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교육 혁신을 추구해 나가야 합니다. 지속적인 디지털 전환을 통해 교육의 미래는 더욱 밝아질 것입니다.